Good night. 편안하게 앉거나 눕거나 듣다가 잠이 들어도 좋습니다. 숨을 크게 들이마십니다. 숨을 크게 내쉽니다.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오늘 하루는 어땠나요? 감사한 일을 떠올려 봅니다. 이제 깊은 내면에 집중합니다. 나는 나를 이끌고 모든 것을 알며 무한한 에너지와 축복을 주는 나의 뿌리인 근원과 연결됩니다. 내 안에 자비로운 사랑의 근원을 믿고 모든 것을 믿고 맡깁니다. 자, 이제 잠재의식의 힘을 키우는 조셉 머피의 오십이 주간 긍정확언 이십오 주차 긍정확언을 시작합니다. 이십오 주차 다른 사람의 안녕을 기원하기. 나는 이 땅을 걷는 모든 사람에게 나 자신의 바람인 평화와 사랑, 기쁨, 풍요로움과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하기를 바란다. 나는 모든 사람의 진보와 발전, 번영을 반기며 기뻐한다. 해설. 다른 사람들이 당신에 대해 생각하는 것과 똑같이 당신도 다른 사람들을 생각하라. 이는 삶의 위대한 법칙이다. 다른 사람들이 당신에 대해 느끼는 것처럼 당신도 다른 사람들을 느껴라. 절대 다른 사람에게서 기쁨을 빼앗으려 하지 말아라. 만약 그렇게 한다면 당신 자신의 기쁨을 빼앗는 셈이다. 당신 자신에게 진심인 만큼 다른 사람에게도 진심으로 대하라. 마음의 평화와 행복을 기도할 때 모두에게 평화와 행복이 깃들기를 기도하라. 그러면 평화와 사랑을 실은 배가 당신 주변 사람들에게 찾아올 때 당신에게도 찾아올 것이다.
이십오 주차 다른 사람의 안녕을 기원하기. 나는 이 땅을 걷는 모든 사람에게 나 자신의 바람인 평화와 사랑, 기쁨, 풍요로움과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하기를 바란다. 나는 모든 사람의 진보와 발전, 번영을 반기며 기뻐한다. 이십오 주차 다른 사람의 안녕을 기원하기. 나는 이 땅을 걷는 모든 사람에게 나 자신의 바람인 평화와 사랑, 기쁨, 풍요로움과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하기를 바란다. 나는 모든 사람의 진보와 발전, 번영을 반기며 기뻐한다. 이십오 주차 다른 사람의 안녕을 기원하기. 나는 이 땅을 걷는 모든 사람에게 나 자신의 바람인 평화와 사랑, 기쁨, 풍요로움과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하기를 바란다. 나는 모든 사람의 진보와 발전, 번영을 반기며 기뻐한다. 오늘의 긍정확언이 마음의 씨앗이 되어 찬란한 수확을 거두게 될 것입니다. 의식을 통해 긍정적으로 생각하도록 잠재의식을 재프로그래밍하면 이에 따라 잠재의식이 힘을 발휘해 혼란, 불행, 우울, 좌절감으로부터 당신을 일으켜 세우고 당신이 원래 있어야 할 진정한 자리로 안내합니다. 어려움을 극복하고 감정적, 신체적 속박에서 벗어나 자유와 행복, 건강, 부유함, 마음의 평화로 향하는 왕도를 걷게 합니다. 내면의 힘을 사용하는 법을 배우면 자신이 상상하는 현실을 창조하는 방법을 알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고귀한 존재입니다. 나는 우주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평화 속에서 잠이 듭니다. 기쁨으로 깨어나세요. Good night.